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경매 물건 범서 천상에 위치하고 있는 문수애시앙1단지 48평형 2층 세대가 되겠습니다. 해당 단지 주출입문이고요. 주출입문 안으로 들어가셔서 단지 내 조경 상태 간단하게 살펴보고 계시고, 본건은 109동 2층이 되겠습니다. 여기 109동 2층, 109동 2층 남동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109동 2층 세대, 해당 세대 이 정도 위치하겠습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전체 단지 중에서 오른쪽 라인 가장 위에 동이 되겠고요. 동서남북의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해당 라인 주출입문이고요. 거실, 침실, 침실, 3bay 플러스 침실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침실 4개, 침실 4개, 욕실 2개로 짜여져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 본건은 2024 타경 112287 중에서 물건번호가 1번이라는 것을 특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범서읍 천상리 268번지 문수애시앙 109동 2층 세대이고 48평형인데 전용면적은 38.1평, 대지권은 20.6평, 9월 11일에 감정가 5억 3,400의 70%, 3억 7,380만원 이상의 입찰하시는 2차 경매 상황 보시고 계십니다. 20층 중에 2층 세대인데 2014년도 12월에 사용 승인된 821세대 10개 동단지가 되겠습니다. 권리분석 두 줄이면 충분하겠습니다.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말씀드렸고요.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160제곱미터 A타입으로서 같은 타입 단지 내 매물은 5억 1,000부터 5억 8,500까지 나와 있고, 시세는 대략 4억 8,500에서 5억 5천 사이에, 5억 5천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25년도, 그러니까 올해 5월에 10층 물건이 5억 1,500, 작년 7월에 4층 물건이 5억 2,500에 매매된 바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한 전세 가율은 72 내지 74% 정도 되고요. 보증금 3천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보증금 3천을 기준으로 했을 때 월세 시세는 대략 70에서 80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으로 2주택 이하가 되시면은요, 낙찰금액의 1.3%를 취득세 납부하십니다. 3주택 9%, 4주택 이상 13.4%가 적용되시겠습니다. 3주택이 되면은, 4주택 이상이 되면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고요. 마지막으로 본건 문수애시앙1단지 아파트는 천상지구 남동측에 위치하고 아주 인접하여서 울주문화예술회관, 범서생활체육공원, 특히 울주문화예술회관에서 훌륭한 공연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장금 IC 통해서요, 전국 각지로 고속도로망으로 다 연결해 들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24번 자동차 전용도로 타고도 울산고속도로 타고도 KTX 울산역까지 10분대 중반대 정도에 도착하실 수가 있겠고요. 본건 천상지구, 구영지구 이미 다 만들어진 지구가 되겠고, 선바위 공공주택지구가 53만 평 정도 되는데요. 구영지구, 천상지구 다 합한 정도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공공주택지구로서 공공주택시설이 들어설 예정에 있습니다. 본건은요, 무거동, 인접한 울산 남구 무거동과 아주 인접해 있는데요. 그러니까 문수 월드컵 경기장, 울산대학교, 옥동에 있는 법원, 도로망 이용하셔가지고 시청, 삼산 쪽으로도 이동이 편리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